네, 반갑습니다. 올로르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키움증권 HTS예요. HTS 사용 팁인데, 지금 초보 투자자분들 아마 키움증권을 제일 많이 쓰실 거예요. 뭐 검색식이든 차트 세팅이든 뭐 지표 수식 만들기도 그렇고 키움이 편하니까요. 근데 의외로 키움 이제 편리한 기능이 많은데 그를 이제 활용 못 하시는 분도 많기 때문에 뭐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통 우리가 이제 키움으로 차트를 보실 때 0600 키움 종합 차트, 0601 주식 종합 차트, 0606 자동 일지 차트 뭐 이렇게 많이 봅니다. 근데 0606은 당연히 보는 거고, 자, 0600이랑 키움 종합이랑 0601 주식 종합이 있어요. 이게 무슨 차일까요? 차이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 자, 요거 주죠, 주. 요겁니다. 예, 이거밖에 차이가 없나요? 얘는 이거 눌러도 다른 게 없죠. 근데 키움 종합은요, 누르면 주식, 업종, 이 업종의 지수 보고 이제 맞죠? 예, 이런 거 보잖아요. 섹터 보는 거고, 선물 옵션, 해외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보통은 0600을 다 쓰겠죠. 그래서 요걸 가지고 말씀드려 볼게요. 자, 지금 처음에 이제 원래는 이게 기본이 기본. 원래 이게 이 차트 세팅이 말이에요. 기본 차트 이게. 그냥 이제 뭐 세팅하는 똑같으니까. 자, 키움을 해가지고 한번 세팅해 봅시다. 자, 지금 저는 이거 제가 쓰는 차트고요. 실전 매매에서. 자, 이거 초기화 한번 시켜볼까요? 초기화. 자, 초기화 시키면 기본 차트가 있죠. 누르시면 초기화할까요? 예. 하면 됩니다. 왜? 저는 어차피 이거 저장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면 바뀌죠. 근데 이게 초기화시키면 이런 바탕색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안 바뀌어요. 이 차트 안에 내부 안에 있는 요것들만 초기화됩니다. 그래서 자, 저는 지금 약간 눈이 아프기 때문에 이게 흰색을 계속 보면 눈이 아프더라고요. 피로해지고. 그래가지고 한번 바꿔볼게요. 차트 환경 설정이에요. 여기 들어가시면 자, 차트 속성이 있고 화면 설정이 있죠. 일단 화면 설정부터 볼게요. 자, 차트 영역이에요. 일반 바탕색이에요. 이거를 흰 걸로 바꾸면 돼요. 원래 기본일 거면 바뀌죠. 그리고 이제 왼쪽하고 하단 여기 보시면 아래 스케일 영역 있죠. 여기서 또 흰 걸로 바꾸면 돼요. 이렇게 흰 걸로 바뀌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 뭐 초록색, 여기도 뭐 핑크색, 뭐 다 할 수 있겠죠. 하는 거는 이렇게 다 바꿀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어쨌든 회색을 하는데 다른 색 눌러가지고 위에 두 번째죠. 요걸 합니다. 예, 회색이요. 이게 저한테는 뭐 편하더라고요. 각자 하시면 되겠죠. 이거는 다른 색 누르고 여기 밑에서 예, 위에 두 번째 거 회색 예, 누르시면 이게 되죠.
자, 이렇게 하고 지금 저는 그 보조선 없잖아요. 가로선, 세로선 없잖아요. 이걸 체크하시면 어떻게 되냐면, 체크를 하면 선이 생기겠죠, 선이? 보세요. 생기죠. 가로, 세로. 점선이 생기죠, 점선이. 왜? 점선이 있으니까. 저는 이거 안 봅니다. 근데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맞죠? 일단 화면 설정에서 한번 더 다 말씀드릴게요. 가로, 세로 빼고 저는 일자 구분만 봐요. 일자 구분선만. 일자 구분선. 자, 그리고 좌측 스케일 11글자. 우측, 저는 좌측 안 쓰죠. 좌측 누르면 옆에 생기죠, 맞죠? 예. 오, 쌤, 저는 주가를 우측에도 보고 싶지만, 좌측에도 보고 싶어. 이러면 좌측에도 하시면 돼요. 이거를 이제 숫자를 줄이면 줄일수록 표시되는 이제 칸이 줄어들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체크 해제하면 없어지고 하고요. 밑에 거 우측을 이제 해제해버리면 좌측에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한번 보실래요? 어떻게 돼요? 이쪽에 있죠. 앞이 우측에 없어지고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떤 분들은 양쪽 다 쓰신 분 있어요. 저는 뭐 우측만 쓰지만, 자, 여기서 좌측 해제하고 우측 원래도 해놓고요. 자, 이렇게 하면, 자, 기본 글꼴, 글자, 그리고 색깔, 글자 크기, 최고가 색깔, 최저가 색깔 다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하시고, 자, 차트 속성입니다. 자, 우측 여백이 오른쪽 뭐냐면 지금 이게 제일 마지막 캔들이잖아요. 여기가 여기서 우측 이게 여백을 주는 거예요. 이걸 0으로 뭐 1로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거의 딱 붙죠, 맞죠? 여백이 없으니까. 예, 맞죠? 예. 근데 요걸 여백을 저는 보통 한 5나 이렇게 하거든요. 예. 10으로 해버리면 너무 많이 띄워지고, 저는 한 5로 해볼게요. 5로. 자, 5로 하고 봉 간격 일정, 이거는 뭐 여백 주는 거, 이거는 뭐 굳이 안 쓰셔도 되고. 자, 요거 추세선 저장 꼭 체크하셔야 돼요. 요거. 예, 꼭 체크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자, 밑에 보시면 종가 등락률 표시하는 거, 이것도 눌러보면은, 자, 봅시다. 대비 표시고 종가 등락률인데, 등락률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화면 표시에서 지표 이름, 이걸 체크 없애버리면 여기 종목명, 지표 이름이 안 나와요. 지표값, 이걸 체크하시면 여기 단순 해가지고 5이평이 얼마다, 183,040원이죠. 12평 얼마다, 20 얼마다, 이 값이 나오는 거예요. 자, 봉 최대 최소가 있고요. 스케일 유지 체크하시면 되고, 봉을 가장 위로는 뭐냐면, 봉 가장 위로. 자, 여기 보시면 이평선보다 캔들이 더 위에 있죠, 맞죠? 요걸 체크 해제하면 이평선 더 위에 보여요. 캔들보다 캔들이 더 뒤에 있고, 예, 밑에 있고, 이평선이 더 위에 이제 보이기 때문에 이평선의 기울기를 좀 더 잘 볼 수는 있어요. 이건 취향껏 하시면 되고. 자, 봉 크기 유지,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신규 상장을 하면은 이제 일봉 캔들 개수가 몇 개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이 차트에 꽉 차요. 세 개에서도 세 개 다 찬단 말이에요. 근데 봉 크기를 유지하면 우리가 뭐 보듯이 똑같이 볼 수 있어요. 이거 체크하시고. 자, 그리고 상한가 바 표시, 이게 뭐냐면 옆에 있죠, 옆에. 예, 이 보시면 보이죠? 빨간색. 자, 여기 맞죠? 색깔 보이죠? 예, 빨간색, 파란색. 맨 밑에 여기 이제 하한가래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상한가가 어디까지인지 하한가가 어디까지 다 볼 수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뭐 저장하시고, 자, tooltip, 이게 뭐냐면 마우스 클릭한다. 그리고 자동 보이지 않기, 자동 마우스 클릭이죠. 자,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일단 마우스 클릭 해볼게요. 자, 마우스 클릭으로 하면 어떻게 되냐? 안 보이죠? 자, 캔들을 여기에서 마우스 클릭 해볼게요. 왼쪽 마우스를 클릭, 보이죠? Tooltip. 시가 얼마인지 종가 얼마인지 맞지? 다 보이죠? 고가하고 거래량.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클릭하면은 아시겠죠? 근데 만약에 이걸 자동으로 하면, 자, 여기서요. 자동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당연히 그냥 지나가면 다 보여요, 이렇게. 예. 저 이게 좀 거슬려 가지고 전 제가 필요할 때 클릭해서 보려고요. 그래서 저는 자동하지 않고 마우스 클릭 시에만 tooltip 유형을 보이지 않게 아예 안 보이는 거고, 자동으로 하지 말고 전 마우스 클릭을 해요. 이것도 뭐 취향껏. 자, 그리고 자, 우리가 이제 신호를 세팅할 때 지금은 이제 신호가 없지만, 자, 요거를 이제 겹치기 체크해버리면 신호 화살표 같은 게 두 개 뜨는 거잖아요. 두 개 떠도 하나밖에 표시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 겹치기를 해제하셔야 돼요. 해제. 아시겠죠? 해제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자, 차트를 세팅하는데 이건 지금 제가 원래 쓰는 차트가 아니잖아요. 이제 만들 거 아니에요, 맞죠? 이평선도 만들고 여기다가 이제 뭐 이것저것 추가할 거 아닙니까? 지표 겹치기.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것저것 추가할 거 아니에요. 기준봉이라든지 뭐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자, 적용 누르고요. 자, 여기서 다음 지표 Y축 공유 종목명을 클릭하시고 확인 누르면, 자, 기준봉일 때 이 삼선 생긴 거 이등분선이 기준봉의 종가, 맞죠? 종가. 고가가 아니고 종가, 예, 중심값, 시가, 예, 이렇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하시고 또 신호 같은 거는 여기 밑에 보시면 신호 검색 적용 있죠. 신호 검색. 여기서 저는 뭐 저 우리의 신호, 자, 네. 자, 신호 떴죠. 한 개 더 해볼게요. 신호 검색에서.
자, 두 개가 지금 뜨는데 지금 얘는 아직 뭐 겹치지 않습니다. 맞죠? 예, 한 개 더 해볼게요. 겹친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겹치죠? 여기 보시면 화살표가 두 개 됐잖아요. 화살표 한 개하고 요 신호 한 개하고 맞죠? 예, 두 개가 같이 보이죠? 이거를 만약에 여러분들, 자, 여기서 환경 설정에서 신호 검색 화살표 겹치기 요거를, 자, 이 부분을 체크를 해버리면 혹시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여기입니다. 여기. 예, 요거 해제해버리면 체크를 하면요, 하나밖에 안 보여요. 자, 보실래요? 자, 봅시다. 확인하면, 자, 겹쳐지죠? 예, 겹쳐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쓰지 마시고, 당연히 이거는 당연히 설정에서 신호 검색 화살표 겹치기는 체크 해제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시고 이제 다 세팅했다 칩시다. 다 했다고 치면 이걸 이제 저장해야 돼요. 어디? 차트 틀에. 여기 보면 차트 틀 관리가 있죠. 관리. 자, 관리 누르고 지금 맞는 거를 저장하는 거예요. 자, 방송용 저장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등록해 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된 거예요. 자, 원래 거 제가 써보겠습니다. 일봉으로. 이게 원래 제 거잖아요. 자, 이거를 아까 이제 방송용으로 볼게요. 차트 틀 적용 관리 가시든지 저 위에 보시면 디스켓 모양 있어요. 요거 있죠, 디스켓 모양. 이거 보이시죠, 요거. 요거 디스켓 모양. 예, 요거를 눌러도 돼요. 자, 눌러볼게요. 자, 나오죠? 차트. 여기서 방송 저장. 예, 누르면 이게 바뀌는 거예요. 원래 아까 했던 것처럼, 세팅한 것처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필요한 차트를 여러 개 만들어 놓고 이름을 다르게 해가지고 저장해 주시면 분봉, 일봉, 월봉, 예, 해주시면 편하게 바꿀 수 있죠. 바로 눌러가지고 월봉, 뭐 일봉 이렇게 해서 뭐 3분봉, 예, 이렇게 해서 자, 주봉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되게 쉽죠, 이거. 자, 위에 디스켓 누르면 자, 밑에 보시면 기본 시세가 있고요. 이건 좀 체크돼 있죠. 이걸 해제해 볼까요? 해제하면 뭐 한 개 줄어들었죠, 아주. 예. 자, 보세요. 눌러볼게요. 이 시세 이게 없어진다고, 이게. 예, 여기 사라져요. 주가하고 이게. 근데 간혹 가다가 모니터 화면이 좀 작아가지고 위아래가 좀 좁은 분들은 그나마 조금이나 좀 더 넓게 보려고 이런 걸 없앨 수도 있단 말이에요. 내가 굳이 이거 안 봐도 되면 왜? 밑에 있으니까. 아, 나 이거 굳이 볼 필요 없어 이러면 여기 디스켓 모양에서 기본 시세 체크를 해제하면 돼요. 아시겠죠? 예. 자, 그리고 차트 툴바 있죠? 해제해 볼게요. 옆에 없어지죠? 툴바가. 예. 원래 쓰잖아요. 자, 툴바. 여기 이따가 맞죠? 사라지죠? 이거 쓰면은 쓰시면 되고, 없으면, 필요 없으면 여기서 예, 해제. 그리고 딴 거 한번 눌러볼게요. 막 눌러보세요. 일단 데이터 표, 표도 나와 이렇게 움직이면 예, 보세요. 맞죠? 자, 지금 2선 얼마인지, 신고전 얼마인지, 뭐 핑크존 얼마인지 밑에 다 나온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또 눌러볼게요. 수지 조회창, 조회창. 예. 다 나오죠? 여기 누르면 이런 시가 얼마인지 이제 누르면 다 아까 tooltip처럼 다 표시돼요. 자, 그 다음에 없애고 데이터 표 없앴고, 없앴고, 맞죠? 자, 그리고 기본 시세, 좌측 메뉴 나오게 할 수도 있고, 이건 당연히 필요 없으니까요. 이렇게 하고 기본 시세 필요하면 보이게, 아시겠죠? 예. 겨우차 툴바도 필요하면 예, 넣으시면 되고, 필요 없으면 그냥 빼도 돼요. 이거 잘 안 쓰면 예, 이거 빼도 됩니다. 자, 이거 뭐 정말 기본 같지만 여러분들 써보시면 되게 편해요. 예, 그렇게 잘 활용해 보세요, 이런 것들. 자, 그래서 툴바 넣고 일단 예, 이렇게 해서 한번 볼게요. 자, 이게 이제 0600이에요. 0600. 이렇게 월봉, 분봉, 예, 주봉, 일봉, 예, 분봉 다 세팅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오늘 차트에 대해서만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 보시면 위에 타이틀 바죠. 차트의 타이틀 바. 여기 보시면 시가총액, 유통비율, 뭐, 신용잔고 비율 다 나오잖아요. 이거, 자, 이 마우스, 예, 차트에서 우측, 예, 차트에서 우측 클릭하시면, 예, 타이틀 바 보기를 해제하면 안 보이죠? 더 넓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보기 안 돼요, 차트들. 예. 자, 보이죠? 저는 뭐 보이겠습니다. 그래야지 바로, 아, 이 종목의 시가총액이 얼마인지 알 수 있으니까. 왜 저는 시총이 1,000억 이하는 거의 안 해요. 자, 그래서, 자, 밑에 보시면 두 번째 줄 타이틀 바 편집 있죠? 편집. 자, 눌러보시면, 자, 여기 위에 표시될 거를 넣고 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지금 시총, 유통비율 이렇게 쭉 있잖아요. 이것도 위치 바꿀 수 있어요. 유통비율을 뭐 아래로 내릴 수도 있고, 예, 부채 비율 다 있잖아요. 예, 그리고 여기서 이제 왼쪽에서 필요한 거, 예, 유보율 같은 거 필요한 거 있으면 넣으면 돼요. 여기 뭐죠? 예, 유보율 해서 여기 그 추가, 예, 가서 이제 위로 올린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되게 쉽죠? 외국인은 뭐 신용잔고 비율, 영업이익률도 있고, 예, 필요 없는 거 빼면 돼. 그 250일은 뭐 거의 뭐 1년 좀 넘긴 하지만 그래도 맞죠? 어쨌든 뭐 1년 가까이 뭐 최고가, 최저가니까. 어차피 난 필요 없다. 여기서 빼면 돼요, 밑으로 옆으로. 저는 유통비율 안 봐요. 예, 빼면 되죠. 아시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확인 누르면 돼요. 그럼 이게 바뀌죠.
뭐 딱히 어려운 거 없죠, 맞죠? 예. 자, 그리고 혹시나 지금 차트에서 이제, 쌤, 저는 이제 뉴스 같은 거, 이게 이 종목이 언제 뭐가 뜬지 보고 싶어요. 그러면 추가하면 되죠. 우측 클릭해가지고 지표 겹치기 말고 추가해야 돼, 추가. 해서 뉴스요. 뉴스랑 공시. 자, 뉴스 해볼게요. 아, 이게 지금 주봉이기 때문에 바꿀게요. 일봉으로. 뉴스도 일봉이면 됩니다. 일봉에만. 여기서 지표 추가. 자, 뉴스. 자, 밑에 뜨죠. 요거를 오른쪽에 빈칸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자, 여기요. 여기서 한번 마우스를, 왼쪽 마우스 클릭, 왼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가지고 손바닥 보이죠? 위로 올리면, 자, 위로 가요. 아시겠죠? 이게 눌러보면 뉴스잖아요. 9월 8일 이만큼 많이 뜬 거예요. 20건 넘게 뜨는 거예요. 이해되죠? 이게 뉴스고, 자, 이제 맨 위에서요. 아, 쌤, 저는 뭐 밑에 두고 싶어요. 밑에 두시면 돼요. 마음대로 바꾸시면 돼요. 자, 저는 위에가 좋으니까. 자, 위에 놓고, 이제 공시도 추가해볼게요. 공시. 자, 맨 위에 여기 빈칸에서, 자, 우측 클릭하면은, 예, 우측 클릭, 지표, 이번엔 겹치기, 겹치기. 예, 추가해버리면 또 더 늘어나니까요. 자, 여기서 공시라고, 공시. 자, 다음 주 와주 공유 뉴스 체크하시고 하면, 예, 뉴스 공시가 떠요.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헷갈리니까. 이거를 약간, 예, 노란색 해볼게요. 그러면. 어때요? 자, 보이죠? 공시 뜬 게 보이죠? 노란색. 예, 같이 보인단 말이에요. 뉴스와 공시가. 예, 눌러보면 이때, 레모가, 예, 뭐 투자 판단 관련해 가지고, 예, 공시를 했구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다른 거 다 해보면 마찬가지예요. 다 보이죠? 이렇게 맞죠? 샤페론, 공시. 예, 나오죠? 예, 다 보이는 거예요. 더블 클릭하면 다 이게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요거를, 이거는 사실 뭐 이렇게 줄여도 돼요, 사실. 예. 너무 크게 할 필요 없이. 예. 이렇게 모양 다 거래도 뭐 이렇게 크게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줄여서 볼 수도 있고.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스케일 영역 우측에 보시면 8,000원, 7,000원 주가가 보이죠? 주가. 이거를 퍼센트로 바꿀 수도 있어요. 비율 차트. 차트 환경 설정에서, 자, 여기 보시면 비율 차트가 있죠? 예, 요거를 체크하시면 어떻게 바뀌냐? 네, 비율로 바뀌어요. 예. 여기 0%잖아요. 예. 종가에서 몇 프로 올라갔나? 여기가 뭐 30%구나. 상이 좋았지? 여기가 하한가구나. 비율로 볼 수 있단 말이에요. 예, 저는 뭐 주가를 보지만 간혹 가다가, 예, 비율로 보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요거 체크 해제하면 돼요.
자, 지금은 지표값, 지표는 다 체크했죠. 요거 없애볼게요. 예, 없애면, 없애고, 쌤, 근데 종목명 보고 싶어요. 종목 체크하시면 되죠. 예, 그러면, 자, 다 없어지고, 종목명만 딱 보이죠. 맞죠? 예, 이게 뭐 무슨 신호, 예, 신호인지, 예, 이 지표의 의미가 뭔지 모른단 말이에요. 없기 때문에. 근데 보통은 이제 보니까 지표 이름하고 지표값 체크하시면 돼요. 예, 확인. 어서하지 말고, 자, 여기서 확인이 확인. 자, 이제 보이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가운데에서 마우스 우측 클릭하면은 뭐 되게 많아요. 맞죠? 지표 추가 겹치기. 자, 신호. 우리 화살표 같은 거는 신호 검색 적용. 자, 그리고 이게 강세 약세는 뭐냐면 지금 이렇게 노란색 이렇게 보이죠? 예, 빔 같은 거. 예, 이런 거예요. 강세 약세 표시할 수 있는 거. 예, 차트에다가. 뭐 기본 여기 눌러보시면 기본 세팅 제공하는 게 또 있지만, 예, 저는 이제 이건 뭐 기본 제공이고, 이건 제가 이제 만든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만든 걸 쓰죠. 각자 만든 걸 쓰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차트, 자, 이거 이제 0606 한번 볼게요. 0606. 자, 이게 뭐예요? 자동 일지 차트, 여러분들. 맞죠? 자동 일지 차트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최근에 매매한 종목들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예, 저는 이제 어제 매매한 거 보면은 이렇게 나오죠. 맞죠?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가 이제 매매일지를 장을 마치고 난 뒤에 복귀할 때 이걸 캡처하잖아요. 캡처를. 맞죠? 캡처해가지고 막 카페 올리거나 뭐 블로그 올리거나 개인 공간에 올리거나 하잖아요. 왜? 복귀를 해야 되니까. 뭐 이렇게 돼가지고 예를 들면 뭐 캡처 칩시다. 자, 물론 키움에서도 캡처할 수 있어요. 마우스 우측 눌러가지고 화면 인사하면 돼. 아, 그림 저장하면. 근데 불편해, 불편해요. 이거 쓰지 말고 그 네이버 웨일이라고 써요. 웨일. 네이버 웨일이라고 써요. 웨일. 이거 눌러보면은 자, 이게 네이버 웨일이에요. 웨일인데 여기서 이제 없는 분들은 이거 쓰시면 좋아요. 예, 웨일. 크롬보다 이게 더 훨씬 낫습니다. 가볍고. 웨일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하시면 이런 화면이 보여요. 이 중에서 여기 위에 보시면 카메라 모양이죠. 카메라 모양. 예, 요거를 누르면 직접 지정, 내가 영역을 선택해가지고 캡처할 수 있고, 선택, 영역 선택, 전체 페이지는 이 페이지 다, 전체 화면은 이 화면 전부 다, 전체 페이지는 지금 안 보이는 밑에 부분도 다 캡처돼요. 눌러볼까요? 전체 페이지. 자, 밑에 거 다 보이죠? 맞죠? 예, 다 보이잖아요. 예. 이해되죠?
자, 이 내려야 되는 이 화면까지 다 캡처됐다고 전부 다. 되게 편하죠. 근데 자, 1번 이걸 제일 많이 쓰죠. 직접 지정 해가지고 내가 필요한 부분 이렇게 캡처하면 되겠죠. 필요한 부분 해서 카페 블로그는 네이버는 복사해가지고 바로 컨트롤 V 붙여넣기 하면 바로 이제 붙여넣어줘요. 자, 복사해 볼게요. 복사해서 자, 우리 카페 한번 넣어볼게요. 제가 자, 카페 글쓰기 해서 여기서 바로 그냥 컨트롤 V 하면 네. 자, 보세요. 네, 바로 넣어지죠. 아주. 네, 이렇게 한 거예요. 되게 쉽죠. 자, 그러면 차트도 어떻게 해? 똑같아. 웨일을 이제 카페 아까 눌러가지고 자, 직접 지정합니다. 종목명하고 이렇게 해서 자, 들어 쭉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캡처 됐죠. 여기서 이제 편집 다 쓰죠. 편집. 편집해가지고 비율 좀 크게 해서 자, 100%인데 여기서 이제 뭐 예를 들면 글자 쓰고 싶다. 자, 여기서 내용 입력하세요. 자, 신테카 바이 뭐, 예, 3분 차트에 매매 일지 이렇게 해가지고 예, 글을 뭐 이렇게 옮길 수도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뭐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 그릴 때 보시면 여기 색깔 있죠? 예, 색깔 다 바꿀 수 있고, 예, 연필할 수도 있고, 예, 이거 바꿀 수 있어요. 예, 굵기도 뭐 한 10%, 6% 예, 바꿀 수 있어요. 색깔 바꿔볼게요. 노란색으로. 예. 자, 이렇게 해서 바꾸면 어때요? 예, 바뀌죠? 예. 그래서 편집 완료하면 바뀌는 거예요. 이제 요게 수정된 게 저장된 거고, 뭐 모자이크 할 수 있고 이렇게. 편하죠, 되게. 도형도 넣을 수 있어요. 네모, 원, 예, 화살표, 화살표. 이렇게 화살표, 뭐 밑으로 화살표. 예, 다 쓸 수 있죠. 어려운 거 없죠, 맞아. 한 번 더 누르고 또 해야 돼요. 할 때 이렇게 해서 또 이제 밑으로 하고. 자, 이렇게 해서 편집 완료. 복사. 복사하면 바로 붙여넣는 거고, 아니면 바로 저장하면 내 PC에 저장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아까 그 카페 다시 넣는 거죠. 맞죠? 이걸 지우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예, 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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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매 일지. 되죠. 뭐 9월 며칠, 9월 10일. 이런 식으로 해서 올리시면 되죠. 되게 간단하죠. 웨일 괜찮습니다. 네이버 웨일. 네, 브라우저인데 너무 좋아요. 되게 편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뭐 기본적인 차트 세팅하는 거, 예, 그리고 자동 일지 캡처하는 거 말씀드렸고, 나중에 또 다른 팁도 제가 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 자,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